우리 어머님들의 지혜가 담긴 국민 밑반찬에는 배신이 없습니다. 홍새우 꽈리고추 볶음입니다. 홍새우는 80g 준비했고요. 프라이팬에 넣고 한번 더 꺼내줄게요. 볶다 보면 살짝 노릇해집니다. 그럼 이걸 채반에다가 덜어주고 흔들고 때려줘서 나오는 불순물은 전부 다 버려주세요. 꽈리고추는 200g. 먼저 꼬다리부터 다 잘라주시고요. 물에 10분간만 담가 놓을게요. 흐르는 물에 씻어줘도 상관없습니다. 물 끓기 시작하면 소금 한 스푼, 꽈리고추를 다 넣고 센 불에 그냥 30초만 두었다가 건져주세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고 이제 양념할게요. 진간장 흘리듯이 3스푼, 멸치액젓 1스푼, 조청 쌀엿으로 2스푼, 간마늘 1스푼, 고춧가루 2스푼, 매실액 1스푼, 저는 올리브유 1스푼. 오래 볶을 필요 없습니다. 강불에서 40초에서 1분 정도만 볶아주세요. 색이 어느 정도 진해지면 불을 바로 꺼주시고 덮어두었던 홍새우 다 붓고 불 꺼주세요. 그리고 살살 섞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통깨는 지금 부어주세요. 2스푼 넣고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초반에 한번 삶아줬죠. 꽈리고추가 쉽게 무르지 않습니다. 반찬통에 넣어서 식힌 다음에 냉장고에 보관해서 드시면 됩니다. 프라이팬에 너무 오래 볶지 말고 꼭 물에 한번 삶아낸 다음에 간단하게 볶아서 드셔보세요. 쉽게 무르지 않아 끝까지 아삭할 겁니다.